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빕니다. 기독교가 세계 역사로 자리매김을 하는데 영웅적인 업적을 남긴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늘날 서구 문화의 물꼬를 바꿀 만큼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의 영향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는 그동안 청춘을 바쳐서 선교한 결과 중요한 도시마다 교회가 세워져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이 정도로 주의 일했으면 노년은 편히 쉬자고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 빌립보서를 쓸 때 바울의 나이는 60대에 접어들었다고 역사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신세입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감옥에 갇혔는데 이제 좀 쉬자고 할 만한데 바울은 감옥에서도 자기가 아직 목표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푯대를 향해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푯대란 무엇일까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라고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푯대가 무엇이냐? 빌립보서 3장 12절 하반절에 보니까 12절을 같이 보실까요? 자, 색깔 있는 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 바로 바울의 푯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가 사로잡힌 것, 그것이 푯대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무엇일까요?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얽매이거나 간섭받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속받는 것이 싫어서 이혼하는 부부도 있을 정도입니다. 남편이 너무 구속해, 시집에서 너무 구속해, 그래서 나는 자유롭게 살고 싶지 이렇게 구속받고 살고 싶지 않다 해서 이혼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그 누구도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누군가에게 붙잡혀 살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인가에 끌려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돈에 끌리든지 명예에 끌리든지 술에 끌리든지 이성에 끌리든지 권력에 끌리든지 자기가 끌려가는 그것에 자신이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독서의 바퀴라고 하는 책에서 말하기를 인간은 노예이지 않으면 안 된다. 노예가 되어야 한다. 이제는 누구의 노예인가 하는 사실만 남아있을 뿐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누구의 노예인가가 내가 무엇에 붙잡혀 사는 인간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주님께 붙잡혀 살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전에는 자신의 사상과 세상의 명예에 붙잡혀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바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제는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다가 핍박받으며 사는 인생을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귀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 보니까 그거 별거 아니더라. 그래서 배설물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포로가 되어 내 인생을 살아갈 것을 선언한다 라는 삶을 바울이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무엇에 잡혀 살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잡혀 있는 그것이 내 인생을 끌고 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무엇에 잡혀 있는가를 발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보면 빌립보서 3장 13절 말씀에 보면 한번 보실까요? 13절. 자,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는 말씀 속에 여기 한 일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두 가지 일이 아니고 한 가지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이 한 가지 일이요, 앞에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을 잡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붙잡은 것입니다. 원래 사도 바울은 예수라면 치를 떨었던 사람입니다. 오죽하면 예수 믿는 사람을 이 세상에 살려두고 싶지 않아서 대제사장의 체포 공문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다라고 하는 곳에 그 다메섹을 향하여 그들을 체포하려고 올라가고 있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 갑자기 빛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 핍박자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실 바울은 예수 믿는 자를 핍박했지 예수님을 핍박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걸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는 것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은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를 붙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었다는 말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에게 잡혔습니다. 잡히자마자 이제는 인생의 주인이 바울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얼떨떨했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의아해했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나서는 말할 수 없는 감격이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핍박한 자기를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해 주시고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하는 자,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불러주셨다, 사도로 불러주셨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바울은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생각 속에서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기꺼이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인생 최대의 목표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될까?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일까를 자신의 인생 유일의 푯대가 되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가 목표를 정한 다음 그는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했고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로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라는 기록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리스도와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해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목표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믿기 전에 인생의 목표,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이 되었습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서 더 많이 알기를 원한 것은 그 삶을 따라서 살고 싶어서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처럼 욕을 먹고 예수님처럼 매를 맞고 예수님처럼 멸시받는 일을 스스로 자청한 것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처럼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가신 길을 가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자기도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의 능력도 체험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인생 목표로 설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마음의 소원을 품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어서 마음에 품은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해야 되겠다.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존귀 여김을 받게 해야 되겠다. 그것이 바울의 인생 목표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빌립보서 1장 20절 말씀을 읽어보기 원합니다. 바울의 간절한 소원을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노니 하나니. 여러분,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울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위해 인생을 사는 것이 바울의 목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의 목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을 좀 소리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 바울처럼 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아보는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할 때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될 당연한 가장 큰 가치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왕 사는, 한번 사는 인생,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케 여김을 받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돈을 쫓아 살다가 그 돈이 사라지고 나면 상실감을 못 이겨서 우울증에 걸리고 영혼마저 피폐해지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자식이 자기 인생 대신 살아줄 것처럼 자식에게 올인하고 평생을 살다가 자기 뜻대로 살아주지 않는 자식을 보면서 배신감에 아파하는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바울은 물론 장가를 안 가서 그렇겠지만 오직 예수님 뿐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나름의 인생 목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가 확실한 사람일수록 그의 삶은 의욕이 넘치고 또 장애물이 있어도 쉽게 뛰어넘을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목표인가 하는 것입니다. 골프 치는 사람은 한번 공을 잘못 치면 그 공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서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인생이 그렇습니다. 한번 발을 잘못 내디는 것이 올무가 되어 인생 전체가 꼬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기 목표가 없으니 그냥 세상 유행이나 따라다닙니다. 중심이 없고 자기가 인생 주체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는 기억해야 될 것은 한번 발을 잘못 디디면 인생이 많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바른 선택을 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서 인생이 복되고 후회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틴어로 목표라고 하는 말이 피니스인데 이것은 종말이라고 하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목표가 무엇인가? 끝입니다. 끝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웰빙도 중요하지만 웰다잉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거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잘 죽는 것입니다. 끝을 위해 우리는 달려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는데 죽을 때는 각자 각자가 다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 제법 많이 살았기 때문에 갈 날이 머지 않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개인이 종말을 맞이할 때 목표에 달성한 사람인지 아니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사람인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인생의 끝에서 역사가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자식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시대가 바뀌고 역사가 흐르면 다 파묻혀 버립니다. 영원히 마지막까지 남는 것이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라는 그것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고 성경대로 보면 심판의 대상입니다. 역사의 승리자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고 영원토록 다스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만날 분은 하늘에 계신 부모님이 아니라 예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여러 가지 목표를 세우지만 이 사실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 다시 만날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 가정도 너무 중요합니다. 건강도 중요하고 돈 벌어서 취미생활도 하고 인생의 풍요로움을 맛보며 사는 것도 중요하고 주의 선한 사업에 쓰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지금의 내 모습이 주님의 마음에 들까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내 인생의 저울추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옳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마음을 비우는 것을 한 가지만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한 가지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말 속에는 굉장한 힘이 있습니다. 몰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앉아 있으면서도 자기가 개척한 교회 성도들에게 열심히 편지를 썼습니다. 그때는 요즘처럼 편지지가 흔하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때는 요즘처럼 편지지가 흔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도 엎드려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성도들만 생각하고 걱정하는 오직 한 가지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신앙생활은 달려가듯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기어가듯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푯대를 향하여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목표는 내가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는 작은 예수의 꿈을 이루는 것이 신앙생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뜨뜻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갇힌 감옥처럼 비록 우리 환경이 답답하고 내 삶의 가시가 돋아 고통스러운 현실에 처했다 할지라도 신앙생활은 다름질하듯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핑계대는 사람도 있는데 바울은 60이 넘어서 감옥에서도 삶의 목표, 자기 자신의 목표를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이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판소리 12마당 중 전승되고 있는 5마당의 하나인 우리나라 판소리 적벽가를 완창하려면 4시간이 걸리는데 명창들이 이 적벽가를 완창하려고 전생애를 바친다고 합니다. 4시간짜리를 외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일이 아니죠. 4시간짜리를 다 외워서 그걸 불러야 된다면 얼마나 많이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가. 그걸 다 외워서 무대에 서면 잘할 것 같은데 떨려서 앞이 하얗게 보인다고 합니다. 인간 문화재 대가들의 말을 들어보면 소리꾼은 무대에서 죽는 게 운명이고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하기에 죽을 힘을 다해 득음하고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여기 득음이란 자신의 목소리나 악기 소리의 특성을 완전히 파악하여 자유로이 노래하거나 연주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4시간짜리 분량을 완전히 다 외워서 자유롭게 그것을 마음껏 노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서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늘 소리를 달고 다닙니다. 그들은 소리를 한다는 것은 자신이 왜 살아있는가에 대한 본질을 알게 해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소리에 붙잡힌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붙잡힌 사람은 자기의 전생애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될 생애로 여기고 사는 사람이 예수님께 붙잡힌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존귀하게 하기를 소원한다면 내 삶을 한번 돌아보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에게 신앙이란 무엇인가? 나는 왜 교회를 다니는가? 그냥 습관에 젖어서 다니는 것은 아닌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본질인가? 생각해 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지난주 태신자 작정에 참여한 사람이 몇 명인가를 보고받고 내 마음에 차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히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고마웠습니다. 고마운 마음은 장년을 향하여 고마운 마음보다 어린이들을 향하여 고마운 마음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보고를 받아보니까 태신자 작정에 참여한 사람 숫자를 보니까 프로테지를 보니까 주일학교가 훨씬 높아요.
어른들은 들을 때는 잘 듣는데 나중에 언제 그런 말 했냐고 말하는 분이 많고, 어린이들은 들을 때는 잘 안 들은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다 들었어요. 그래도 여러분이 참여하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마음의 위로가 되고 고마운 마음을 갖습니다. 그분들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전심전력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혼구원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억지로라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감동이었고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바울처럼 자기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 달려고자 하는 사람이 우리 예정교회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뿌듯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보고서를 보면서 간절히 소망하게 된 것은, 여기에 이분들 인도하고 싶다고 이름 적어낸 분들 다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분들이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거 생각하니 가슴이 더 뿌듯해졌습니다. 그 뿌듯함이 여러분의 뿌듯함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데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포기했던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그러면서도 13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13절 또 보십시다. 나는부터 읽어요. 나는, 나는, 나는. 시작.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거기까지만 해도 되겠어요. 여러분, 바울은 지금까지 열심을 다했지만 아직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계속 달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현재 만족하고 또 안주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현재 만족하고 안주하면 영적 비만증에 걸려서 몸이 무거워서 달리지를 못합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됐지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야말로 바울이 얼마나 최선을 다했으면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고 열심히 했으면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을 했겠습니까? 저는 이 말을 들으면 내가 부끄러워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 나를 본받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왜 또 아멘을 안 해요? 그냥 여러분 담임 목사는 그냥 막 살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포기한 두 번째가 13절 하반절에 나오는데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라는 말입니다. 뒤에 것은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바울은 과거에는 자기가 예수님을 핍박한 자요 훼방자였지만 자신의 실수도 예수님께서 이미 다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앞만 보고 달려갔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30년 동안 기독교 역사상 가장 엄청난 업적을 쌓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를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놓을 만큼 놀라운 선교의 업적을 쌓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나는 많이 했으니까 지금은 안 해도 되지 라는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아무리 은혜를 많이 받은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은혜 가운데 있지 않다면 과거는 잊어야 합니다. 과거에 봉사를 아무리 열심히 하고 헌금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지금 그렇지 않으면 과거를 잊어야 합니다. 그런 과거에 얽매이면 절대로 앞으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과거에 잘못한 선택으로 말미암아 실패를 경험하고 상처를 입고 분통이 터져 마음이 고통스럽다면 그 과거도 잊어야 합니다. 과거는 파괴적인 힘을 가지기 때문에 현재를 무력화하고 달려가고자 하는 우리의 일을 방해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거는 돌아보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미련 없이 떨쳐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 생애 최고의 기쁨을 예수님께 두면서 신앙생활의 다름질을 여러분 열심히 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삶을 사는 자인 것입니다. 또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십니다. 기쁨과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14장 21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특별한 은혜를 주님이 예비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편에서 이렇게 이렇게 놀라운 사랑의 결과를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수많은 성도가 있지만 당신을 기쁘게 하고 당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는 사람을 예수님은 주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인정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그런 사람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은 여러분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주님은 날마다 새로운 힘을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에 당할 수 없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시는데, 바울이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예정교회 모든 성도가 바울처럼 과거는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삶의 푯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내 삶의 목표가 되는 그런 성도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최대 목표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될까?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일까를 늘 생각하며 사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빕니다.